안녕하세요. 꽃이 되었다 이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꽃이 되었다 오세미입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 설도 지났지만 청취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는 해야겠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현종, 방문객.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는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이 시기가 마음에 온 것은 오세미님 아버님 부고를 받고 조문을 하고 집으로 오면서 갑자기 떠올라서 낭독해 드렸습니다.
아휴, 감사하네. 멀리서 와가지고 조문도 해주고 또 이렇게 집에 가면서까지 우리 아버지를 생각해주고 시까지 낭독해주고 너무 고마워요.
음, 아유, 그동안 언니하고 가족 얘기해서 그런지 가족분들이 낯설지 않았어요.
그랬구나.
가족분들이 친구로서 세미 언니를 잘 부탁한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무척 감사했고 좋은 인연을 소중히 여겨야겠다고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 그때 우리 엄마가 그날 이제 말씀을 잘 안 하셨었는데, 아우, 자기하고 인사하면서 우리 샘이 잘 부탁해요.
음, 음.
그랬는데 나도 깜짝 놀랐어. <laughs>
저는 진짜 당황했어요. <laughs> 하지만 다정한 가족분들 뵐 수 있어 좋았어요.
이 자리를 빌려서 이번에 걱정해 주시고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무사히 아버님을 천국에 보내드렸습니다.
제십육 회 전국장애인 문학제 수상작품집 입선 산문학 김미경.
어쨌든 오빠. 부르. 책가방 안에서 핸드폰 진동음이 요란스럽게 울렸다.
은서야, 어디니? 오늘 엄마가 병원에 가야 해서 준서 좀 부탁했잖니. 지금 미술치료실 선생님이 전화 왔는데 벌써 삼십 분 전에 치료 끝났대.
아차!
은서는 축구에 정신이 팔려 준서 오빠를 새까맣게 잊고 있었다.
알았어. 지금 뛰어갈게.
은서는 전 속력으로 달려 십 분 만에 라온 심리상담연구소에 도착했다. 라온 심리상담연구소는 십 층짜리 건물의 삼 층에 위치했다. 세 달 전에 개소해서 그런지 아직도 새하얀 벽지와 아이들에게 친근한 느낌의 가구들이 눈에 띄었다. 은서는 안내 데스크 언니에게 인사하고 복도 맨 끝에 위치한 백이 호 문을 열었다. 오빠는 방 한가운데 홀로 책상 앞에서 허리를 깊숙이 숙여 그림 그리기에 몰두하고 있었다.
오빠, 나와!
은서는 문 앞에 서서 오빠를 불렀다. 오빠는 은서를 힐끗 보며 천천히 미술 도구를 정리하고 스케치북과 연필을 제자리인 벽 선반에 갖다 놓았다. 은서는 오빠를 데리고 나와 건널목 앞에서 신호를 기다렸다. 최대한 멀-, 오빠와 멀리 떨어져서 지켜봤다. 오빠와 함께 있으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의식돼서 불편했다. 뭔가 산만하고 혼잣말하는 오빠를 사람들이 곁눈질로 보는 것만 같았다.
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오빠는 항상 뜬금없이 단어를 내뱉곤 했다. 은서는 갑자기 아이스크림을 찾는 오빠 때문에 당황스러웠다. 오빠는 건널목을 건너더니 앞에 있는 편의점에 쑥 들어가서 편의점 뒤에 아이스크림 냉동칸으로 갔다. 냉동고 문을 쓱 열고 가장 좋아하는 붕어 싸마코를 집어들었다.
나 돈 없어. 다음에 먹자.
은서는 아이스크림을 도로 냉동고에 넣고 오빠를 타일렀다.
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오빠는 짜증을 내기 시작했다. 꼭 자기가 원하는 걸 못 얻으면 나오는 버릇이었다.
엄마 오면 사줄게. 빨리 가자.
은서는 오빠 손을 잡고 편의점에서 끌고 나오려 했다.
아, 아이스크림!
오빠는 펄떡펄떡 뛰며 소리를 더 크게 질렀다.
아이, 좀 그만 좀 해.
은서 목소리도 덩달아 높아졌다. 편의점 사장님이 놀라 다가오며 물었다.
학생, 무슨 일이야?
은서는 창피해 얼굴이 빨개졌다.
그게 오빠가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다고 하는데요. 제가 돈이 없어서요.
앞 진달래 아파트 사는데 금방 돈 갖다 드리면 안 될까요?
은서는 빨리 상황을 모면하고 싶어 사장님에게 간청했다.
그럼 학생증이나 핸드폰 맡기고 가. 아이스크림 카운터로 갖고 오고.
사장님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오빠를 쳐다보고 핸드폰을 받아 카운터 안쪽에 넣어두었다. 오빠는 언제 흥분했냐는 듯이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다.
어휴, 짜증나. 아이스크림 때문에 흥분하고 다른 오빠들처럼 행동하면 안 되나?
은서는 한순간에 태도를 돌변하는 오빠를 보며 더 화가 났다. 어렸을 때 은서는 오빠가 다르다는 걸 눈치채지 못했다. 원래 다른 오빠들도 다 그런 줄 알았다. 오빠에게 장애가 있다는 것을 처음 깨달은 것은 초등학교에 들어간 후였다. 친구들이 너희 오빠 왜 저래? 하고 물었을 때야 오빠가 다른 오빠들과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때 엄마는 오빠가 자폐성 장애가 있다고 했는데 그게 정확히 뭔지는 잘 몰랐다. 자폐란 자신만의 세계에 산다는 뜻이라고 했다. 거울 신경세포가 다른 사람보다 덜 발달해서 공감이나 소통이 어렵다고 했다. 오빠는 늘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화내고 물건을 부수고 소리질렀다. 은서는 그런 오빠가 참 속 편하게 산다고 생각했다. 마음에 안 들면 소리 지르고 떼쓰고 주변 시선은 조금 더 개의치 않았다. 부끄러움은 늘 은서나 가족들의 몫이었다. 은서는 오빠가 동생처럼 느껴졌다. 오빠라고 생각하면 짜증이 나지만 동생이라고 생각하면 차라리 마음이 편했다. 은서는 철부지 동생 바라보듯 하면서 오빠 뒤를 천천히 걸었다. 다음 날도 오빠의 말썽은 또 이어졌다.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가보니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 엄마는 아빠와 통화 중이었다.
다행히 금방 찾았어요. 멀리 가진 않고 학교 앞 편의점에 갔었나 봐요. 은서는 무슨 일인가 싶어 오빠 방을 살짝 들여다봤다. 오빠는 책상 앞에서 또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엄마, 무슨 일 있었어? 은서는 엄마가 통화를 마치자 물었다.
오늘 준서가 통학버스 타고 학교까지 갔는데 중간에 도망갔나 봐.
뭐? 왜?
오빠는 작년까지 은서와 같은 초등학교에 특수반을 다니다가 올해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특수학교에 다니기 시작했다. 새로운 환경이 적응이 잘 안 되는지 오빠는 개학한 지 한 달이 지났는데도 엄마와 아침마다 전쟁을 치렀다. 학교 가는 걸 싫어하는 줄 알았지만 중간에 도망까지 갈 줄이야.
다행히 선생님이 준서가 학교 앞 편의점에 있는 걸 찾아서 별일이 없었나 봐.
은서는 부쩍 주름이 깊어진 엄마를 보며 오빠가 미워졌다. 왜 학교 가는 것조차 제대로 못하는지 한심할 따름이었다. 요즘 학교에서 오빠에 대한 감시가 더 심해졌다. 돌발 행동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미술 치료실에도 더 자주 가는 것 같았다. 일주일에 한 번 가던 것이 일주일에 두 번으로 늘어났다. 은서는 도무지 오빠가 이해되지 않았다. 학원도 안 가도 되고 좋아하는 그림도 마음껏 그리는데 대체 뭐가 불만인 건지 알 수가 없었다. 다음 날 아침 은서는 모처럼 친구와 한가롭게 학교로 향했다.
은서야, 미술 숙제 가져왔지?
단짝 효진이와 학교 교문까지 반쯤 걸어갔을 때 효진이가 물었다.
숙제? 그거 오늘까지였어?
은서는 금시초문인 양 효진이를 토끼눈으로 봤다.
응, 지난주 완성 못한 학생들은 오늘까지 내라고 했잖아.
어휴, 나 다시 집에 가서 가져와야겠다. 너 먼저 가. 은서는 방향을 돌려 집으로 있는 힘껏 달려갔다. 지난주 미술 시간에 기억하고 싶은 장소라는 제목으로 그림을 그렸다. 은서는 미술 시간이 제일 싫었다. 꼼질꼼질 이것저것 그려대는 것도 싫고 꼼꼼히 색칠하는 것도 답답했다. 은서는 체육 시간이 제일 좋다. 뻥 뚫린 운동장에서 공을 차거나 농구 골대를 향해 공을 넣을 때면 오빠 때문에 쌓인 스트레스가 뻥 뚫리곤 했다. 게다가 은서의 미술 실력은 형편없다. 그날도 뭘 그려야 할지 망설이다가 매일 가는 아파트 단지 앞 놀이터를 그리기 시작했다. 효진이는 옆에서 정성스럽게 공원 나무와 꽃을 그리고 있는데 은서는 마땅히 그릴 게 없었다. 그냥 물감으로 휙휙 몇 번 칠하고 나니 물감이 뒤섞여 회색 덩어리 하나를 덩그러니 그려놓은 게 전부였다. 숙제를 방 어딘가에 쑤셔놓은 것 같은데 아무리 뒤져도 내팽개친 그림을 찾을 수가 없었다.
에이, 어떡하지?
은서는 더 찾다가는 지각할 판이었다.
그래, 오빠 그림 하나 가져가야겠다.
은서는 오빠 책상에 쌓인 스케치북을 들춰봤다. 스케치북에는 다양한 그림들로 가득했다. 화려한 색상의 풍경, 노란 들판, 아이들이 돌고 있는 놀이터, 호수와 나무가 있는 공원 등이 눈에 띄었다. 은서는 산과 동물이 있는 그림을 스케치북에서 찢었다. 은서는 살짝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숙제를 안 해가서 혼나는 것보다 낫다는 생각에 밀려오는 죄책감을 무시하기로 했다.
미술 시간에 선생님은 아이들 하나하나 발표를 시켰다. 은서는 오빠가 그린 그림을 그럴듯하게 설명하느라 진땀을 뺐다.
방학 때 가족여행으로 설악산을 갔었는데 그곳에는 산과 바위가 많았어요. 그리고 설악산 가는 길에 개울이 있었는데 비가 많이 와서 다리가 끊어졌어요. 그리고 내가 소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소들이 풀을 뜯어먹고 있어요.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서 우리 가족은 비를 피해 오두막 안에 들어와 간식 먹고 비가 그칠 때까지 쉬다 갔어요.
은서는 대체 오빠가 소그림을 왜 그리는지 이해가 안 갔다. 작년에 설악산 갔을 때 소를 본 적이 없었는데. 아이들은 알록달록한 색상으로 꽉 찬 은서의 그림을 열심히 보았다. 평소 은서답지 않는 그림이었지만 은서 엄마가 도와줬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선생님은 은서의 그림을 보며 한동안 눈을 떼지 못했다.
그래, 잘 봤다. 다음은 누가 발표할까? 은서는 무사히 발표를 마쳤다는 생각에 안도의 숨을 쉬었다. 하지만 미술 수업이 끝나자 선생님이 조용히 은서를 불렀다.
은서야, 이 그림 내가 그렸니?
갑자기 물어보는 선생님의 질문에 당황하며 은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왜 그러세요, 선생님?
선생님이 준서 사 학년 때 담임이었잖니. 이 그림을 보니 준서 그림 같은데 맞지?
은서는 뜨끔했다. 미술 선생님이 준서 오빠를 잘 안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다.
준서 중학교 올라가서 잘 적응하고 있나?
아, 요즘 학교 가는 걸 싫어해서 지난주에는 학교 가도 도망갔어요.
그렇구나. 선생님이 학교 다닐 때 미술 심리치료 수업을 들었거든. 그림을 보면 그린 사람의 마음을 조금 알 수 있어. 보통 등교 거부를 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소를 그리는 경우가 많아. 그리고 돌과 산이 많다는 것은 어려운 문제들이 많다는 거야. 오빠가 요즘 마음이 굉장히 힘든 것 같네. 하지만 여기 가족들을 그렸다는 건 가족에게 매우 의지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해. 오빠에게 가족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
선생님은 은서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를 지었다.
오빠는 본능에 충실하고 아무 생각 없는 철부지라고만 생각했지 오빠도 똑같이 힘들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다. 오빠가 다른 사람과 소통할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그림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었다. 은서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오빠를 판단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오빠는 말로 표현하지 않았을 뿐 나름대로 대화를 시도하고 있었다. 은서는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머리가 복잡해졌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은서는 스케치북을 꺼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그림을 다 그리자 오빠 방으로 갔다.
자, 오빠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야.
도화지 중앙에 붕어 싸마코를 크게 그리고 양옆에 은서와 준서로 보이는 아이 두 명이 활짝 웃고 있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오빠는 한참 동안 은서 그림을 응시했다. 다음 날 아침 은서 책상 위에 그림 한 장이 올려져 있었다. 학교 운동장에서 아이들과 신나게 축구를 하는 은서와 옆에서 붕어 싸만코를 들고 은서를 응원하는 오빠, 엄마, 아빠의 모습이었다. 은서는 활짝 웃으며 엄마 아빠에게 그림을 보여주러 거실로 나갔다. 다음 체육대회 때는 오빠도 오라고 해야지.
미술 선생님의 도움으로 은서가 오빠와 더 늦기 전에 소통을 잘할 수 있어 정말 다행이에요.
음, 맞아. 나는 이 글을 읽으면서 어, 현집이가 복지관에서 전시를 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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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작년에 십이월에 능곡 문화 플랫폼에서 한 일곱, 여덟 명이 같이 해가지고 작품 전시회에 우리 또 갔었잖아.
음, 음. 그렇죠.
응. 그래갖고 현집이 그림이 생각이 나는 거야.
그렇,
그래갖고 우리 가가지고 현집이 그림이 보면서 어? 이거 현집이 거다! 그러면서 딱 알아봤잖아.
맞아. <laughs> 현집 화가의 그림 특징은 사람들 입꼬리가 올라가 있어서 그림 속 사람들이 활짝 웃는 모습이 가득해서 저도 덩달아 행복해져요.
<laughs> 음, 그래서 자기가 행복하다고 그랬었어.
음,
음. 근데 저기 그때 이제 그 친구들 그림도 있었잖아.
음, 그렇지.
그런데 거기 알록달록 해가지고 정말 너무 잘 그려가지고 우리가 기분이 좋아졌었는데, 근데 내가 그 그림을 보면서 그림 한 점이 어, 나 저거 이해가 안 가, 안 가 그러면서 내가 자기한테 얘기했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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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죠.
응. 그 그림이 뭐냐면 그 저기 김동현 작가님이 그린 그림인데 제목이 새 나무 그리고 나라는 그림이야.
음, 음, 음,
어. 근데 이제 그 그림을 보면서 나는 이 이제 목하고 어, 사람인 줄 아는 거야.
음,
목, 그다음에 어깨, 이렇게 머리, 그러니까 얼굴인데 이 머리 속 안에 얼굴에다가 꽃을 막 그려놓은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아니 왜 머리에다가 얼굴에다 이렇게 꽃을 그려놨을까? 그러면서 이해가 안 가 그랬었는데.
음. 음, 나도 막 그 그림을 보고 그 와인잔으로 생각하고 지나갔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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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기는 와인잔이라고 그랬지.
음, 음, 차 마시면서 언니가 막 이해 안 된다, 이해 안 된다고 막 말해서 그랬는데 마침내 거기 그림 앞에 그림 화가가 있는 거 보여서 가서 물어봐.
그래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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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했지.
그랬지. 응, 그래가지고 내가 가서 물어봤잖아.
음, 음,
어머님이 거기 계셔가지고 또 그 화가님 바로 앞에 있고.
음,
그래서 어, 이 그림이 이해가 안 가요. 이렇게 사람에다가 머리에다가 이렇게 꽃을 그려놨어요. 내가 물어보니까 아, 그게 아니고요.
음,
그게 사람이 아니라 테이블에 그 화병에 이렇게 에, 받침대, 받침대라는 거야.
음, 음, 받침, 음,
어, 그러고 보니까 진짜 또 그렇게 보이더라고.
그렇지.
그래서 난 또 내가 이렇게 사람인 줄 알았다고 그 이제 얘기하니까 엄마도 어머 진짜 그렇게 보여요.
음, 음.
그러면서 우리가 한번 또 웃었던 생각이 난다.
<laughs> 그러니까 궁금한 건 말을 해야 알듯이 뭐 새해에는 가족 간에도 세대 간에도 소통이 잘 되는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
응, 응. 소통 좋아요. <laughs> 우리 청취자님들도 갑진년 한 해 소통 잘 하셔서 오해가 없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음.
또 계획했던 모든 일 다 이루시고 건강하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